그렇죠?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노출은 결국에 광고, 리뷰입니다. 이게 두 개가 같이 돼야 돼요. 아까 돈 쓰는 거라 했죠, 광고. 근데 이거를 생각 광고하시는 분이 계세요. 상세 페이지까지 다 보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잘 맞물려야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매출이 같이 따라옵니다. 자, 요거는 하실 수 있는데, 자, 그 다음에 내가 뭐, 어, 막 로하스 분석해가 키워드 뭐 어떤 걸 잘 나가는지도 난 잘 모르겠고, 뭐 까막눈 계시거든요. 막 그래프 볼라카이 막 속 디비지고 막 눈 돌아가고 막 이래요. 예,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뭐예요? 세이비입니다. 자, 이 일을 이 세이비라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다 세팅해 줍니다. 한 달에 백 원. 지금 요거 제 링크 드린 거 요걸 통해서 들어가시면 한 달에 백 원으로 여러분들 뽕을 뽑아서 테스트 다 해보세요.
세이비는 쉽게 말해서 이제 쿠팡에서 버려지는 광고비를 좀 절감을 시켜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서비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광고비를 똑같이 예산을 써도 매출이 나는 곳에만 광고비를 쓰고 싶어요. 세이비 가입하셔서 버려지고 있는 광고비가 있는지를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나서 세이비가 나에게 효용 가치가 있다 없다를 판단하시고 결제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근데 다만 지금 올려드린 어, whyhano 대표님 링크를 통해서는 백 원으로 저희 세이비 모든 기능을 삼십 일 동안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네.
여러분들 그 강 이걸 백 원으로 딱 세팅해서 여러분들 키워드 딱 빠지고 버려지는 그 키워드를 찾잖아요. 그럼 거기에서 이 세이비를 의존하지 말고, 제가 이 담당자 계시지만은 제가 그 약속은 드리, 드렸어요. 이거를 의존하지 마세요. 이거를 왜 버려지는지 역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아, 이게 왜 버려지고 있지? 아, 이게 왜 전환율이 안 나오지? 아, 이런 이유 때문에 이 키워드가 어, 버려지는 거구나. 아, 그렇게 습득을 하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걸 만드셔야 돼요. 그래서 세이비를 떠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계속 거기에 존속되시면 안 됩니다. 충분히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걸 만드시고 세이비는 탈퇴하십시오.